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유경입니다. 글의 순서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 사람들은요, 이제 흡수합니다. 어, 아이언이라고 하면은 이제 철분이 되겠죠. 철분을 가장 많이 흡수, 좋게 흡수를 한대요. When it comes to 하면 뭐뭐에 있어서는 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자, 뭐와 함께 있어서 together, 이제 함께 있어서라는 뜻이죠. Something else, 다른 것과 함께 있어서요. 근데 이 다른 것이라는 건 우리가 자, readily라는 건 손쉽게라는 의미를 가져요. 손쉽게 이제 어, 흡수할 수 있는 다른 것들과 함께요. 예를 들면은 비타민 C라든지 이런 것들. 그래서 어, 채식주의자들은요, 사용합니다. 이러한 트릭, 이제 뭐 속임수가 되겠죠. 그죠? 뭐 책략 뭐 이런 뜻을 가집니다. 어, 뭐 할 이제 뭐 하기 위해서, 증진시키기 위해서, 그들의 어떤 철분 흡수를 증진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전략을 사용한다. 전략이라는 거는 철분을 흡수시키기 위해서는 비타민 C와 같은 다른 것과 손쉽게 이제 흡수할 수 있는 것과 함께 먹어주면 더 흡수가 좋아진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게 나오냐라고 했을 때 어, A는요, 비타민 C가 이제, 어, poor이라는 거는 이제 거의, 그러니까 없는이라는 의미를 가져요. 뭐, 가난한이라기보다는 비타민 C가 이제 풍부하지 않은 식단은요, 어, 이런 철분의 어떤 흡수를요, 어렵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자, 근데 이제 여러분, 어, 지금 비타민 C에 관한 어떤 내용이 지금 막바로 나오기보다는 지금 철분과 비타민의 관계, 지금 철분과 다른 어떤 물질과의 관계를 설명하는 게 먼저 나와주는 게 좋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B랑 C로 우리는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가봅시다. By combining sources of iron with sources of vitamin C 나오죠, 여러분. 뭐함으로써? combine이라는 거는 묶다라는 의미를 가지죠. 그쵸? 자, 뭐에 이제 소스들을 묶냐면은 철분을 이제 다른 이제 소스들인데 이제 비타민 C와의 어떤 그런 어, 원과 이제 묶게 돼, 묶게 함으로써 그들은 확실하게 할 수 있어요. 그들의 몸이 더 그거 두 개를 두 개를 흡수하는 걸 확실하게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거 여러분 B번 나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 C번도 가볼게요. 어, 그 채식주의자들인데요. Developed countries라는 건 이제 이미 어, 발전이 끝난 나라들 얘기하기 때문에 이제 선진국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개발도상국은 developing countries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선진국의 어, 채식주의자들은요, 피합니다. 이런 fatal 하면은 이제 심각한이라는 의미를 가져. 치명적인 증상을요. 근데 이러한 증상들이 여러분 나왔나요? 아직 나온 게 없어요. 그쵸? 주어진 글에서는. 그래서 일단은 B가 주어진 글 다음에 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a large 여기 일단 가볼게요. B를 다 읽어봐야지 이제 다음에 뭐가 나오는지 볼 수 있으니까. 이제 dose라는 거는 복용량을 가지, 복용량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비타민 C의 많은 복용량은 증가시킬 수가 있어요. 철분의 흡수를요, sixfold, 몇 배나, 여섯 배나 증가시킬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불행히도 the opposite is also true. 반대도 똑같대요. 반대도 똑같다라는 건 뭘까요, 여러분? 비타민 C를 복용하지 않게 되면 철분의 흡수율도 현저히 떨어진다라는 내용이 나와줘야겠죠. 그쵸? 자, 그래서 이제 뭐가 나와줘야 되냐면 아직 symptom에 대한 내용이 안 나왔기 때문에 A로 가보도록 합시다. B에서도 증상에 관한 내용이 나오지 않았잖아. 그치? 그래서 비타민 C가 풍부하지 않은 식단은요, 이 철분 흡수를 어렵게 만든대요. 그러면 이 반대가, 반대 경우랑 연결되는 게 맞죠, 여러분. 그쵸? 그리고 뭐를 이제 가지고 올 수 있냐면 double bad luck. 두 배의 불운을 가지고 올 수가 있대요. 이거는 이제 뭐냐면 scurvy, 그다음 anemia라는 거는 여기 밑에 나와 있어. 어려운 단어기 때문에 여기 자, 괴혈병, 빈혈증. 어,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뭔지 안 좋은 것 같아. 그치? 이거가 바로 증상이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C랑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가볼게요, 계속. 어, 상상해봐. 이제 어, that combination, 그러한 조합을. 충분히 이제 불행하다라는 거죠. It's bad enough, 뭐가 that you are 어, pale, 창백하고 그 다음에 기진맥진, exhausted. But you could also lose. 너는 또한 뭘 더 할 수 있냐면은 어, muscle tone, 근육도 잃어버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begin bleeding internally, 내부 출혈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증상을 막기 위해 그게 바로 여기서 symptoms랑 연결이 되는 거죠. These symptoms. 그래서 C가 오는 겁니다. 해석은 해볼게요, 여러분. 자, 그들이 이제 access, 접근권을 가진대요. 접근할 수가 있대요. 많은 음식들인데, 자, that are high, 높은 걸 가진 거죠. 철분도 풍부하고 비타민 C도 풍부한 그런 브로콜리라든지 아니면 spinach라는 거는 이제 그 시금치를 얘기하거든요. 이런 것들을 많이 접할 수가 있지만은 어떤 developing 나오네요. developing world 하면 이제 아직 개발이 덜 된 나라들, 이제 보통 후진국들을 얘기합니다. 이 나라의 사람들은요, 갖는 사람들은요, 자, 운이 별로 없죠. 그러나 그래가지고 those key foods are often precious. 이러한 핵심적인 음식이 값이 비싸대요. 귀중하다라는 거죠. 그쵸? 그리고 엄격하게 어떠냐면은 seasonal. 이제 계절적이라는 거죠. 그쵸? 계절에 어떤 맞춰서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되죠. 그래서 B, A, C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정답은 이 번이에요.